안녕하세요, 아로모님들 반갑습니다. 예뻐지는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요즘 날씨가 너무 좋아서 들로 산으로 막 나가고 싶은 충동이 많이 생기는데요. 따뜻한 봄날 들이나 산에 가셔서 쑥도 캐시고 냉이도 캐시고 그래서 힐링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팩은 요 계란을 이용한 천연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하시면 정말 좋은 팩이니까 끝까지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조그만 이 계란이 정말 피부에 좋아요. 이 계란은 완전 식품으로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계란에는 비타민과 레시틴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서 피부에 영양 공급을 해주기 때문에 세정효과, 모공 수축, 피부 탄력, 그리고 주름 개선, 노화 예방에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계란 흰자를 이용해서 팩을 할 거예요. 오늘 계란 요게 오늘의 메인입니다. 두 번째 준비 재료인데요. 요거 MSM이에요. MSM만 꾸준히 복용하셔도 뼈 건강뿐만 아니라 피부에도 상당히 효과가 좋은데요. MSM은 항염 효과도 뛰어나지만은 콜라겐, 히알루론산 생성을 합성하는 데 필요한 황을 전달해 주기 때문에 피부를 탄력 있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 MSM으로 팩을 하시면은 정말 효과가 좋아요. 지금은 온천을 잘 다니진 않지만 예전에 왜 유황온천 이렇게 다녀오고 나면은 피부가 매끌매끌하고 부드러워지는 걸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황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건데요. 이걸 이용해서 팩을 하시게 되면 그런 효과를 충분히 보실 수 있어요. MSM은 피부에 효능이 너무 좋기 때문에 뷰티에서도 활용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MSM이 들어간 기능성 화장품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많이 출시되고 있고요. MSM을 꾸준히 복용하신 분들은 주름 개선의 효과를 보았다는 사람도 있고, 그리고 모발이 굵고 튼튼하게 됐다는 분들도 많고요. MSM의 주 성분이 미네랄로 되어 있기 때문에 피부에 적용했을 때 피부 노화뿐만 아니라 피부를 탄력 있고 건강하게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재료인데요. 요거는 녹차가루예요. 녹차가루 정말 고운 분말을 이용해서 오늘 요 MSM 계란 흰자 이렇게 섞어서 팩을 할 겁니다. 이 녹차를 준비해 주셔도 되고 요거는 비타민 나무 열매 가루입니다. 흔히 시벅턴이라고도 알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요 그림 보이시죠? 요게 비타민 나무 열매인데 비타민 C가 다량 함유되어 있어요. 그래서 녹차에도 카테킨 성분뿐만 아니라 비타민 A, 비타민 C가 다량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이 팩을 할 때 녹차로 사용할 때도 있고 요 비타민 나무 열매 요 분말을 가지고 사용하기도 합니다. 둘 다 효과는 아주 좋아요. 그래서 이 둘 중에 한 가지가 있으신 분들은 그걸로 선택하셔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녹차에는 카테킨, 비타민 A, 비타민 C 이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색소 침착이라든가 기미, 잡티, 주근깨, 피부를 맑고 희게 해주는 역할을 해줍니다. 부수적으로 에센셜 오일도 있으시면 좋은데 라벤더나 로즈마리 준비해 주세요. 이거를 넣는 이유는 계란 흰자에 비릿한 냄새가 싫으신 분들은 요 에센셜 오일, 로즈마리나 라벤더 오일 한두 방울을 딱 떨어뜨려서 해주세요. 그러면은 이 비릿함을 싹 잡을 수 있습니다. 요거는 마스크 시트팩인데 요거 하나 준비해 주시면 되시고요. 없으신 분들은 키친 타올로 구멍 뚫어서 하셔도 되니까 이렇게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팩을 만들어 볼게요. 일단 계란 흰자를 믹싱볼에 넣어 주시고요. MSM 3g 스푼이에요. 요 3g 스푼으로 하나 넣어줍니다. 녹차가루인데요. 작은 스푼으로 요것도 약 3g 정도 돼요. 이 정도면 3g 정도 넣어 주실게요. 마지막으로 계란의 이 비릿함을 잡기 위해서 에센셜 오일을 넣을 건데요. 로즈마리 오일 한두 방울만 넣어줍니다. 너무 쉽죠? 이렇게 하면 끝이에요. 이렇게 해서 거품기를 이용해서 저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거품을 충분히 내주시면 되는데요. 마치 녹차 라떼처럼 아주 예쁜 거품이 되었어요. 이걸 가지고 지금부터 팩을 해보도록 할게요. 계란 흰자를 충분히 거품을 이렇게 예쁘게 내주시면 되시고요. 이렇게 거품을 내주신 다음에 요거는 마스크 시트지에 있잖아요. 요거를 여기다 적셔 주실 거예요.
마스크 시트지를 녹차 거품을 낸 데다가 충분히 적셔주세요. 이 거품을 얼굴에 그냥 도포할 수도 있는데 그러면 거품이 흘러내려요. 시트지를 이용하셔야만 흘러내리지도 않고 계란 흰자 거품이 마르면서 모공 수축을 해주고 피부를 탄력 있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시트지를 사용하시는 게 훨씬 더 효과면으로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충분히 적셔진 걸 가지고 얼굴에 붙여주시기만 하시면 되세요. 그 다음에 목에도 발라주실 건데 요거 목에 발라주시면요, 목주름도 없어지고 정말 좋아요. 그래서 목에 있는 굵은 주름은 모르겠는데 잔주름은 눈에 띄게 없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목에 충분히 펴 발라줄게요. 펴 발라 주신 다음에 요거는 키친타올이에요. 키친타올로 그대로 붙여줘요. 마스크 시트팩이 없으신 분들은 이 키친타올 얼굴 모양에 따라서 눈, 코, 입 오려내고서 마스크 시트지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갑자기 집에 마스크 시트지가 없다 하시는 분들은 키친타올 이용하시는 것도 괜찮으니까 이렇게 해보시기 바래요. 그런 다음에 녹차팩을 다시 한번 발라줍니다. 이렇게 하시면 흘러내리지도 않고 아주 좋아요. 목까지 충분히 발랐는데도 이 정도 남았거든요. 요 남아있는 것도 아까우니까 다시 한번 오에다가 덮어 해줄게요. 싹 비웠어요. 이렇게 알뜰하게 다 활용하시면 됩니다. 자, 이 팩도 마찬가지로 15분 후에 떼어내시고 미온수로만 세안하시면 됩니다. 저는 잠시 후 15분 후에 화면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세안을 해보았어요.
왔어요. 피부가 굉장히 촉촉하고 탄력이 생긴 느낌이 들거든요. 여기가 아주 땡땡한 느낌이 듭니다. 이거는 피부 탄력, 모공 수축, 그리고 피부결 개선에도 효과가 있고요. 미백에도 효과 있고 피부도 환하게 해주고 주름 개선에도 아주 좋은 팩입니다. 특히 이 목에 잔주름 같은 거 있잖아요. 아까 제가 하는 거 봤죠? 키친타올로 붙인 다음에 떼어내시면 이 잔주름의 효과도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이 팩 하시고 나면은 피부가 즉각적으로 좋아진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이 팩은 일주일에 2번 정도 해주시면 아주 좋고요. 팩을 하시고 난 다음에는 늘 제가 말씀드리지만 수분크림을 충분히 발라주세요. 그렇게 하시면은 팩의 효과가 훨씬 더 좋아집니다. 오늘 저는 계란 흰자와 MSM, 녹차 가루를 이용해서 팩을 해보았는데요. 이 팩 너무너무 좋은 팩이니까 많이들 하셔가지고 건강하고 예쁜 피부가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 더욱더 유익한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